본인이 섹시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아, 세다. 야, 너무 세다, 상훈아. 와, 와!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네, 여러분, 요즘 이렇게 현대사회에 진짜 금리도 올라가고 물가도 상승하고 차값도 올라가고 신차 진짜 좋은 거 나오면 뭐 하나 금액이 너무 비싸고 진짜 마음에 든다 사고 싶다 했다가도 금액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진짜 너무 많았는데요. 우리의 이런 소비자 마음을 찰떡같이 알아들었는지 지프에서 대폭 가격 조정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예, 소리 질러! 최소 6.1%에서 최대 10.1%까지 평균 8.6%에 달하는 진짜 금액 조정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만 들으면 체감이 안 되잖아요, 사실. 지프하면 랭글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역대급 비주얼에 진짜 시선을 압도하는 요 멋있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 멋있는 랭글러 루비콘 2도어는 7,710만 원에서 6,990만 원으로 6천만 원대로 내려갔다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는 제가 오늘 리뷰하려는 이 4도어 오버랜드는 하드탑 같은 경우는 7,290만 원이고 파워탑 같은 경우는 7,650만 원으로 7천만 원대잖아. 아, 저는 진짜 랭글러 하면 항상 이쁘다 이쁘다, 알죠. 나를 약간 미국에 와 있게 해주는 이런 기분을 느끼게 해주시는 랭글러 너무 이쁜 거 알지만 사실 금액이 많이 높잖아요. 그래서 항상 포기했었는데 이 조정 금액이 들어갔다라는 거에서 우리나라에 조금 경쟁력이 있지 않나. 왜냐면은 이거 진짜 모든 신차들이 지금 다 금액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침투해서 금액 우리는 다운시켜줄게. 오, 너무 매력적인 제안인데, 자, 오늘의 주인공 랭글러 4도어 오버랜드 파워탑 모델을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운데 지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릴이죠. 다른 차들 이제 세로로 들어간 그릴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딱 눈에 보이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본넷이 세로인 거고 안에 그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나온 거예요.
본넷을 아이스크림 숟가락으로 판 것 같네.
아니야, 얘는 그 정도로 그렇게 깔끔하게 이쁘게 파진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날 것이에요. 좀 이쁘게 싹 해서 막 이렇게 치면 막 딱 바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얘는 이렇게 뚝딱딱 틱딱 뚝딱딱 틱딱 뚝딱 틱딱 뚝딱. 그리고 또 랭글러 하면은 요 램프들을 언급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사실 요즘에는 막 일자로 완전 이렇게 뻗는 깔끔하게 뽑히는 라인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잖아요. 사실 근데 저는 이런 약간 자기만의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진짜 질리지가 않아요. 차 같은 경우는 한번 구매를 해가지고 5년, 6년, 10년까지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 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 질려버리면은 끝이에요. 마치 연인이 한번 어떠한 이유로 깨졌을 때 다시 만나 똑같은 이유로 헤어지잖아요. 한번 질려버리면 맨날 봐야 되는 앤데 맨날 맨날 그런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마치 내가 아반떼 MD를 보는 것처럼.
랭글러는 또 앞모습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생겼지만 이 옆모습도 무시할 수 없는 게요. 나는 랭글러를 리뷰할 때 오늘만큼 맨발로 리뷰를 하고 싶어요.
아, 진짜 쌈박질하고 다니는 사람 같아. 뭘 하고 다니는 거야 대체?
이 열무가 자꾸 긁어 내 다리를. 우와, 엄청 높아. 뭐야 얘. 뭐야 진짜. 이거 봐요. 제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여기가 엄청나게 넓어요. 와, 이거 차체감 장난 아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런 느낌이 굉장히 큰 게, 여긴 내 놀이터가 될 수 있겠다. 물론 여름엔 뜨겁겠지. 부츠 높이가 이게 거의 한 8, 9cm가 되거든요. 그럼 제가 170이에요. 170인데 170인 저보다 더 커요. 승차감 높고 너무 마음에 든다. 얘 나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 얘 데리고요, 어디 갈 수 있냐면요, 패싸움 장소에 갈 수 있어요. 그냥 비켜 이씨 깨끼들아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이게 뭐야? 랭글러 이런 게 있었나? 이야. 충전하게 되면은 순수 전기로만 32km를 달릴 수 있다고 해요. 약간 그거 같아. 복층 서비스 면적. 얘는 실평수는 7평인데 복층이 서비스 면적이 또 있는 거지. 아, 그리고 뒷모습 보면 와, 이거 진짜 지프 랭글러의 트레이드마크잖아. 나 이거 하나만 뭐 해도 돼? 우와, 얘 세다. 매달려 있는 거. 저는 사실 모든 차종 다 포함해서 지프 트렁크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열릴 수도 있고 이렇게 열릴 수도 있잖아요. 아, 이런 투박스러움 왜 이렇게 예쁜 거야? 근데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셨어. 아, 대한민국의 오프로드 갈 데가 어딨냐, 우린 on-road밖에 안 달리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대한민국의 80%가 막 산으로 돼 있잖아요. 나는 갈 거예요.
저 밑에 쪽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공구들이 있거든?
이걸로 문짝 뗄 수 있잖아. 이 차량은요, 조립이 가능해요. 막 문짝 뗐다 꼈다가 진짜 차 좋아하시는 분들, 차랑 같이 놀 수 있는 분들, 차한테 시간을 많이 쏟을 수 있으신 분들은 랭글러랑 진짜 하나의 육아를 하시는 거예요.
죄송한데 어깨는 왜 계속 까시는 거예요? 본인이 섹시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왜? 나 저번 주 베트남에서 나 홀 벗고 다녔는데.
그럼 베트남이잖아. 그리고 내가 별로 안 보고 싶단 말이야.
제가 또 지금 리뷰하는 차량이 오버랜드 파워탑이잖아요. 내부가 제일 기대되는데요. 바로 운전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와. 또 이 차량의 가장 매력 중에 매력이 바로 원터치 하나만으로 이렇게 열리는 이거 뭐야? <laughs> 이야, 우와. 이게 지금 20초 이내에 다 열린다고 해요. 근데 제 체감으로적으로는 더 빨리 열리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리뷰할 당시에는 막 이거 오픈하고 이런 게 다 수동이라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다. 짐을 정리하면은 굉장히 집이 깔끔해지고 좋은 거 알지만 짐 정리하기가 쉽지 않다. 저는 진짜 랭글러는 다 all 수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런 원터치로 열리는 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내부에 지금 곳곳에 보이는 게 스피커가 진짜 많아요.
심지어 스피커가 여기 머리 위에도 있어.
스피커가 왜 머리 있는 게 뭐가 좋아 하면 왜 뒤에서 바로 사운드가 이렇게 제 귀를 꽂아버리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음량이 훨씬 더 풍부하고 더 크게 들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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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스피커가 딱 눈에 많이 보여요. 랭글러 하면 당연히 내부에서 오는 뭔가 투박스러움은 어쩔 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내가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외관에서 오는 그런 강인한 느낌에 세련된 듯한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계기판 같은 경우도 하나도 올드하지 않고 정말 이 클래식한 매력을 하나도 해치지 않고 이어질 수 있게끔 진짜 내부는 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이 양옆에 송풍구 사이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 이거 8.4인치인데 랭글러랑 되게 잘 어울리는 디스플레이 갖고 있어요. 이게 뭔가 이렇게 싸져 있구나. 이거 있는 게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왜 고무를 썼어 이럴 수 있는데 침수를 해도 멀쩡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유라고 해요. 물이 그냥 들어가도 괜찮은 거 아니야? 멀쩡한 거야. 제가 최근에 그 영상을 봤어요. 작년이었나? 그 물난리 났었잖아. 그러니까 막 강남 침수되고 난리 났을 때 랭글러가 위풍당당 그냥 가더라고. 제가 그 영상 보고 좀 와, 랭글러 미쳤다, 진짜 섹시하다 이 생각에서 섹시한 걸 넘어서서 만약을 대비한 그 상황에서도 대비가 된다는 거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왜 우리도 언제 아플지 몰라서 보험을 넣잖아요. 자, 랭글러 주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이 차량은 오픈을 해줘야죠. 따란. 랭글러 차량 같은 경우는 또 on-road보다는 저는 사실 비포장도로라든가 자갈밭 지나갔을 때 주행감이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그래도 조금은 험한 길을 가보려고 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막 이런 데 가보고. 와우. 와, 진짜 탱크 같다, 탱크. 그리고 제일 궁금한 거 막 이런 저는 턱을 이렇게 막 넘어갈 수 있잖아요. 와! 이 멋쩡. 랭글러 오프로드 최강자 맞아. 이 노면의 울퉁불퉁함이 어떤지 저도 충분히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위아래로만 흔들리지 노면이 다 느껴지는 느낌은 아니어서 굉장히 의외였어요, 지금. 와, 이런 느낌이구나. 아니, 제가 듣기로는 랭글러 승차감 되게 안 좋다 소리를 제가 듣고 왔는데 그걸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부드럽다고 느껴지거든요, 이 정도면. 그리고 이 차 또 괴물이잖아요, 괴물. 어마어마한 마력의 소유자. 무려 375마력을 갖고 있는데 야, 한 번만 밟아볼까요? 아, 세다. 야야야, 너무 세다, 상훈아. 와, 와! 되게 세다, 힘.
이 차가 엄청 무거울 텐데.
그니까. 와, 나 진짜 정색하게 되네. 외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오프로드 잘 달릴 것 같고 뭔가 투박스럽고 이래갖고 저는 승차감이나 주행감도 굉장히 투박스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완전 반대예요. 이게 주행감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경준이가 소리가 엄청 얇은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아, 그건 너무 반전에 너무 정 떨어지는 반전인데? 이상하게 랭글러는 on-road보다 제가 자꾸 오프로드 너무 가보고 싶어요. 이 길을 제가 진짜 많이 갔던 데거든. 이 보시면은 앞에 움푹움푹 엄청 파여있거든요. 우와.
아, 매력있어. 와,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이렇게 움푹움푹 파인 데를 막 이렇게 할 때 몸이 휘청거리는 거 있는데 뭔가 되게 부드럽게 풀었다 놨다 이런 느낌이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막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울렁울렁 울렁 울렁 이렇게 춤을 추게 하네. 약간 매력이 땅. 자, 이렇게 여러분 제가 오늘 지프 랭글러 차량을 리뷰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지프에서 야심차게 금액 조정이 들어갔다고 하니까요. 평균적으로 8.6%나 다운됐다고 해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평상시에 생각을 하셨다면 한 번쯤은 구매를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오프로드스럽게 퇴장해줘.
갈게요. 안녕. 짱이다.